양주 신구도심 학교 교육 불균형 현상과 관련한 기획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 앞서 저희가 두 번에 걸쳐서 신도시와 구도심 학교가 처한 현실을 각각 보도해드렸는데요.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네, 어떤 대안들이 있고 또 과제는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김신혜 기자입니다.
교실 수가 부족하는데요. 특별실을 다 전부 교실화해야 되는 문제가.
그러니까 지금 피켓을 많이 한다 그러잖아 지금. 아니 아쉽지. 당, 당연히 내 목연데.
양주 광적면에 있는 효촌초등학교는 전교생이 함께 특별 체육활동을 합니다. 목공 수업이나 텃밭 가꾸기 등 다른 학교에서 하지 않는 수업도 하고 있습니다. 효촌초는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덕정이나 옥정지구에서도 찾아오는 학교가 됐습니다. 전교생 쉰세 명 가운데 구십 퍼센트는 삼사십 분 통학버스를 타고 등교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학생, 학교들이 되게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학생 수가 많더라고요, 한 반에. 효초는 학생 수가 적은 대신에 선생님하고 컨택이 됐고 동물, 식물, 곤충에 대해서도 더 많이 책이 아니, 아니고 몸소 스스로 느낄 수 있어서 그 점이 좋았고.
영어를 특화해 원어민 교사를 고용하거나 학생들이 농산물을 직접 재배해 판매까지 해본 학교도 있습니다. 하지만 폐교 위기에 놓인 학교 대부분은 프로그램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학교를 살리기 위한 프로그램 개발과 지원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과밀학급 지역에서 할 수 없는 어, 그런 프로그램들을 어, 우리 과소학급에서 자율성을 부여해서 좋은 수업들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과소학급 학교들이 좀 통합을 해서 경쟁력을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학교 입장에선 통학버스 운행거리를 늘리거나 추가 교통수단을 마련해야 해 운영비 부담이 만만치 않습니다. 효촌초는 일 년에 약 일억 원 정도의 통학버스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학생 전용 에듀택시나 통학 전용 버스 도입을 요청합니다.
옥정으로 저희가 갈 수 있게 하려면은 이 근처 아이들이 학교를 올 수 있는 대체 수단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 하고 있는 에듀택시라든지 아니면은 버스 노선, 학생들만 수송할 수 있는 그런 버스 노선을 신설해 주시면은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신도시 과밀의 대책은 무엇일까? 올해부터 소규모 학교의 경우 학교 신설 허가를 받기 위한 최종 관문인 교육부의 중앙투자심사가 면제됐습니다. 또 예상 학생 수를 산정하는 기준은 지난해부터 분양 공고가 아닌 사업 승인 세대수 충족으로 완화됐습니다. 신도시에서 스물네 개 학급의 작은 학교 신설을 추진하면 입주 시기에 맞춰 학교를 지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교육청 관계자는 실제로 회천 신도시의 한 초등학교의 경우 이번 조치로 학교 설립 추진을 진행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학교 신설 기준이 완화된 만큼 아이들이 임시 교실이나 학교를 거치지 않도록 교육당국이 행정 절차에 속도를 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정부의 교육부와 우리 경기도 교육청이 이런 위기의식을 가지고 조금 모든 절차의 시간을 당기는 것이 필요하고요. 보수적이고 엄격했던 학교 설립의 기준을 인구가 지금 늘어나는 신도시의 경우에는 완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밀과 과소학급 문제는 비단 양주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은 아닙니다. 신도시가 생기는 대부분의 지역이 겪고 있는 현상인데요. 여러 가지 대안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학생과 학부모들이 피해를 받지 않도록 교육당국의 지역 상황에 맞는 빠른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